예, 안녕하세요. 한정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Vlookup 함수와 index match 함수를 어떨 때 구분해서 사용하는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함수 모두 특정 값 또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테이블 영역에서 찾아오는 함수들이죠. 자, 근데 처음에 엑셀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두 함수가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는 부분이 좀 쉬운 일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좀 구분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각 주민번호에 맞는 성명, 소속, 직위, 임용일을 찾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때 사용하려고 하는 정보가 있는 사원 정보가 있는 시트를 선택해 보면 각각 사원의 성명, 소속, 주민번호가 보이지요. 자, 이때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주민등록번호에 일치하는 성명과 소속, 직위를 찾아오려고 할 때에는 Vlookup 함수는 이 성명이나 소속, 직위를 찾아올 수가 없는 함수입니다. 왜냐하면 Vlookup 함수의 규칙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Vlookup 함수는 찾으려고 하는 값, 즉 조건이 되는 값이 지금 현재 주민등록번호죠. 주민등록번호에 일치하는 값을 찾아서 바로 해당하는 오른쪽에서, 즉 주민번호가 1열이 되고요. 두 번째 본적이 2열이 되고 임용일이 3열, 퇴사일이 4열이 되겠죠. 왜냐하면 Vlookup 함수는 찾으려고 하는 값이 바로 첫 번째 열이 있도록 테이블 범위가 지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Vlookup 함수는 테이블에서 값을 찾아오기 때문에 테이블 범위가 함수 인수로 입력이 되죠. 이때 바로 첫열, 테이블의 첫열은 찾으려고 하는 값 주민등록번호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범위 영역에 Index column number가 붙여지죠. Column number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붙여지는 게 규칙입니다. 자, 그러면 주민번호 일치하는 주민번호를 찾아서 어떻게 그 오른쪽 방향에 있는 2번, 3번, 4번의 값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주민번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성명, 소속, 직위는 가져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 Vlookup 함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테이블 범위를 지정하고 조건에 일치하는 행과 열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구하는 함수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 앞 설명에서 Vlookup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는 구할 수 없다라는 걸 이제 아셨죠. 그러면 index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index 함수의 match 함수를 중첩해서 그러면 주민번호에 일치하는 성명, 소속, 직위 그리고 임용일을 지금부터 한번 함수식을 세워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표로 돌아가서요. 자, 그러면 먼저 성명을 구하려고 하는 셀 D3셀을 선택합니다. 자, 화면 조금 더 확대하겠습니다. equal index 함수 입력하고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함수 마법사를 선택하세요. 자, 이때 index 인수 선택 방법은 첫 번째 배열 방식을 선택합니다. 확인을 누르고, 아무래도 함수를 공부할 때는 함수를 일일이 손으로 입력하는 방법보다는 함수 마법사를 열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공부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왜냐하면 인수 규칙을 다 기억할 수도 없기도 하거니와 이렇게 일일이 컴마라든지 괄호를 지켜 쓴다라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함수 마법사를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 자, array라고 하는 범위, 즉 배열로 입력된 셀의 범위, 사원 정보가 있는 데이터에서 주민번호를 찾아서 해당한 성명을 가져올 거죠. 그래서 사원 정보 시트로 이동합니다. 사원 정보 시트로 이동해서 찾으려고 하는 값의 범위를 지정해 주는데, 이때 4번은 포함이 되어도 좋고 포함이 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거 4번은 구하려고 하는 이제 결과는 아니었죠. 성명, 소속, 직위를 구할 거기 때문에 범위는 성명부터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4번이 지정돼도 무관합니다. 결과는. 그리고 퇴사일도 포함돼도 되지만 임용일 결과까지만 구할 거기 때문에 임용일 범위만 이렇게 지정해 줍니다. 자, 그러면 array라고 하는 인수에는 값이 있는 테이블 범위가 이렇게 지정되었죠. 그러면 이 범위에 몇 번째 행, 몇 번째 열에 찾으려고 하는 값이 있는지를 이렇게 인수로 작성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찾으려고 하는 값은 뭡니까? 바로 해당 주민번호가 있는, 지금 여기 있는 주민번호가 있는, 그죠? 주민번호랑 일치하는 그 행번호를 찾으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row number, 즉 행번호나 column number, 열번호를 찾아주는 함수가 바로 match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match라고 하는 함수를 중첩 쓰고, 일단 함수를 중첩 쓸 때는 equal을 쓰는 경우가 한 번씩 있던데요. equal 쓰면 오류납니다. 그냥 일반 수식, 함수식을 적을 때 처음 equal을 쓰는 거지 중첩 함수 안에서 equal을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match라고 하는 함수를 쓰고요. 이때 또 함수 중첩할 때 인수의 괄호를 빠뜨리면 엑셀은 함수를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함수명 옆에 인수의 괄호를 입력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매치 함수를 중첩 썼죠. 그러면 이 함수 마법사를 매치 함수 상자로 바꾸어서 매치 함수의 식을 또 작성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때 함수 상자를 바꾸는 방법은 수식 입력줄에서 함수 매치 함수를 마우스로 클릭하면 함수 마법사는 매치 함수로 변경이 됩니다. 중첩 함수 어떻게 쓰는지 아시죠? 아시겠죠? 앞 강좌에서도 많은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lookup value에 뭐를 넣어주느냐 하면은 바로 현재 찾으려고 하는 주민번호 셀을 지정합니다. 지금 수식이 가려서 주민번호가 다 보이진 않지만 첫 번째 주민번호, 이 주민번호에 일치하는 성명을 찾아올 거죠. 자, 그러면 이 주민번호를 lookup array 인수 어디에다가 넣어서, 즉 사원정보라고 하는 시트에, 사원정보라고 하는 시트에 있는 이 주민번호 범위를 넣어주는 거죠. 자, 이때 절대 참조합니다. 주민번호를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하면 현재 lookup value에 이렇게 입력되어 있는 이 주민번호를 이 범위랑 비교를 해서 몇 번째 행에 있는 가를 찾아주는 게 바로 매치가 하는 역할이라는 거죠. 일단 세 번째 인수 match type은 0을 입력합니다. 0은 바로 일치하는 그 주민번호가 제일 처음 만나는 그 값의 행번호를 찾도록 하는 옵션이 바로 match type 0이 되거든요. 그 외에도 뭐 1, 마이너스 1이 있죠. 이거는 제가 포스트에 또는 블로그 내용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치 함수가 완성되었네요. 해당하는 주민번호는 2행에 있다라고 이렇게 결과가 구해졌죠. 다시 INDEX 함수를 완성해야 하니까 수식 입력줄에서 INDEX 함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함수 마법사는 다시 INDEX 함수로 이렇게 찾아와집니다. 자, 우리 아까 그 성명, 지금 이 상태에서 사원정보 시트를 선택하면 뭐 사원정보라는 시트를 바로 수식에 작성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고쳐주기로 하고요. 일단 사원정보 시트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사원정보 시트를 보면 우리 아까 array라고 하는 인수 성명 범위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임용일 범위까지 지정을 했었죠. INDEX 함수의 array 인수에서의 범위는 이것도 규칙입니다. 이 범위의 첫 번째 열은 1, 두 번째 열은 2, 즉 column number 3, column number 4, 5, 6 이런 식으로 번호가 부여됩니다. 그러면 2행, 2행에 있는 해당 주민번호 2행에 있었나 봅니다. 그죠? 2행 몇 열에 있는 성명은 1열에 있죠. 그죠? 그래서 2행 1열에 있는 값을 강종원이라는 성명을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column number에다가는 뭐를 입력하느냐면 바로 1열에 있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나중에 소속을 찾는다라고 한다면 수식은 동일하게 사용하고 소속이 2열에 있죠. 그죠? 그래서 column number는 2라고 입력을 하는 거죠. 직위는 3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오류가 났네요. 아, 앞에서 사원정보 시트가 두 번이나 들어갔네요. 아까 그 시트 확인한다고 이렇게 뭐 두 번 정도 눌러진 것 같은데요. 요거는 제가 지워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 다시 여기서 이 array 범위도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되겠죠. 이유는 수식을 복사해서 나머지 주민번호의 성명을 찾을 거기 때문입니다. 자, 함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사원정보 시트에 있는 해당 범위 안에서 주민번호에 일치하는 값을 찾았더니 그 행번호를 찾는 함수가 매치 함수였죠? 바로 2행이라는 결과를 구해줍니다. 2행 1열에 있는 값 해서 성명 강정원을 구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확인 누르고 다시 결과를 보면 강정원 결과 나왔죠? 수식을 복사해서 나머지 성명도 찾아와야 하니까 아까 array라고 하는 인수 범위와 매치 함수에 있는 lookup 그 두 번째 인수였죠. 예, 그 범위는 절대 참조를 해주게 되는 거죠. 좀 말이 좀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설명이 됐는데요. 예, 충분히 동영상을 보고 이 함수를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소속도 한 번 더 구해보고 동영상 강좌는 마치겠습니다. 이퀄 복습이니까 한번 더 들어봅니다. INDEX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마법사 엽니다. 확인. 자, 첫 번째 인수 array는 사원 정보 시트에 있는 범위를 이렇게 지정합니다. 그러면 사원 정보 시트의 성명은 1열, 소속은 2열, 직위 3열, 4열, 5열, 6열, 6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소속을 구할 거기 때문에 column number는 2가 되는 겁니다. 인수 순서는 뭘 먼저 적어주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해당하는 주민번호가 몇 번째 행에 있는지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행번호를 찾는 매치 함수를 이렇게 중첩합니다. 그리고 함수 마법사를 매치 상자로 바꾸어야겠죠. 수식 입력줄에서 매치 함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함수 상자는, 마법사 상자는 매치 함수로 바뀌었죠. 자, lookup value라고 하는 인수에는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lookup array는 사원정보 시트에 있는 주민번호를 이렇게 지정하고 절대 참조를 합니다.
그리고 매치 타입은 0을 넣어줘야 되겠죠? INDEX 함수로 돌아가 보면 수식은 완성됐습니다. 마찬가지 array라고 하는 인수는 절대 참조합니다. 왜냐하면 수식을 복사해서 나머지 주민번호의 소속도 구해야 하니까요. 자, 함수 한번 인수 확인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소속 구해졌죠? 확인. 수식 복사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직위는 3열에 있었고요. 임용일은 1, 2, 3, 4, 5, 6. 6열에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3열, 6열에서 각각 직위와 임용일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필요하신 분께 이 동영상 강좌가 INDEX match 함수를 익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좌 마치겠습니다.